성삼위일체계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예레미야 십팔 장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팔 장 일, 이 절부터 육 절입니다. 너 일어나 도끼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래서 내 말을 네게 들려하기로 내가 도끼장이 집으로 내려가 먼저 그 돈으로 일어났는데 진흙을 만들고 도끼장이 돈으로 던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길에 좋은 대로 다른 것을 말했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도끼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도끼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의 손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남왕국 유다에서 요시야 통치 중반부터 요아스, 요아김, 요아김, 시드기야 통치 기간 내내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을 예언했습니다. 당시 유다를 비롯한 주변 세계가 곧 도래할 거대한 역사적 폭풍 앞에서 긴장하던 시기였습니다. 북쪽에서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반응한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같은 대제국의 세력을 확장하며 작은 나라들을 부존시키고 있었습니다. 남쪽으로 이십 동안 세력을 북진하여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매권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왕을 의시하여 유다 백성들은 이런 위기를 제대로 감지 못했습니다. 그런 예언자 동계 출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다른 이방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성전과 산양을 바치 무덤처럼 인식하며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특히 이게 교법을 명분으로 삼아 하나님의 강복 부탁을 귀를 닫은 채 그렇게 자원의 정치 도매 관계에서 해결책을 찾으려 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말씀대로 가서서 그를 질책하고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겠다고 경고하였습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도끼장이 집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그곳에서 들어좀 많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전통에서 도끼장이 작업은 하나님의 장로에게 비교되곤 했습니다. 도끼장이가 그로 그것을 맡은 하나님께서 그를 당시 형상을 따라 사람이자 장교한 설기 때문입니다.
몰래의 집에 놓고 돌리며 스스로 그것을 만든 도기장이 보면 예레미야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역사 당시 뜻대로 섬유하지 있을 주관자이시며 위대한 왕들과 백성들이 어떤 태도를 갖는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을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요. 예레미야 본문 말미에 하나님 말씀 결론적으로 전합니다. 이사소서가 이 도기장의 것같이 내가 너에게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사소서가 지금 도기장의 손에 있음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동네 그걸로 믿던 우리에게 삶의 일부에서는 함께 모든 것을 맡기오니 뜻대로 섭리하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음성 기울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에 오서 이사소서가 도기장의 손에 있을 같이 이사소서가 저는 도기장의 손에 같이 내가 나의 손에 이르리라. 내가 나의 손에 이르리라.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내일 토요일입니다.